문화, 예술, 관광의 중심 서울 명동, 한류의 큰 물결이 흐르는 이곳에 도시명 특성화대학 정화예술대학교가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설립자 고 권정희여사에 의해 대한민국 제1호 미용고등기술학교로 출발한 정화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미용교육의 요람이자 직업인재 양성의 산실입니다. 설립 이후 2만여 동문을 배출하며 대한민국 뷰티 산업을 선도해온 정화는 2008년 2월 교육부 인가를 받아 정화예술대학으로 제2의 창학을 실현하였습니다. 이후 우리 대학은 교육 정상화 추진을 위해 정화의 설립 이념에 기반한 미용예술학부와 사회복지학부, 지역사회에 기반한 방송영상연기학부, 관광학부, 외식산업학부를 구축하며 2018학년도 현재 1,588명의 입학 정원을 보유한 문화, 예술, 서비스 분야 전문 직업교육대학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정화예술대학교는 제2창학과 함께 학생들의 행복한 삶에 초점을 맞춘 대학의 교육 목표를 재정립하고 타 대학과 차별화된 대학의 미래비전 구현을 위해 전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2년부터 시작된 대학 장단기 발전 계획 에드볼루션 2020 수립 과정을 통해 대학 비전 실현을 위한 구체적 마스터 플랜을 마련하였습니다. 정화인증제 운영, 행복교과 개발, 산학협력 시스템 구축 등 행복교육 실현을 위한 특성화 교육 역량을 배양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또한 교직원 워크샵 및 교원 간담회 정례화, 평생교육원, 학술도서관, 커리어 매니지먼트 센터, 교수학습센터를 설치하였고 인적, 환경적 교육 여건 개선과 대내외 대학 역량 강화를 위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졸업작품 발표회, 전공체험관, 뷰티 컨테스트, 취업박람회, 축제를 주요 테마로 진행되는 대학 통합행사 드림 페스티벌과 체육대회, 재학생 경진대회, 취업 가이드북 발간, 동문회 개최 등 재학생 교육 만족도 제고를 위한 노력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2004년 현재의 명동 캠퍼스를 신축한 정화예술대학교는 2011년 남산 캠퍼스를 조성하고 2013년 명동 캠퍼스 석화관, 2016년 아트센터 신축에 이어 2018년 남산 캠퍼스 별관을 준공함으로써 교육환경 개선을 통한 도심형 대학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화예술대학교는 행복한 직업인재를 양성하는 전문직업교육대학으로 새로운 정화 100년의 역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